안녕하세요, 아뜰리에 여러분, 유장선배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랑스 미대 등록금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한국 같은 경우는 국립대는 조금 저렴하지만 그래도 보통 미대 한 학기 등록금이 500만원에서 600만원, 그럼 1년이면은 1000만원 돈에서 1200만원 돈이잖아요. 게다가 학사는 4년제고 석사는 2년제. 그러면 금액이 어마어마해지죠. 그리고 이제 재료비 같은 경우도 내가 부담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튼 프랑스 같은 경우는 교육부와 문화부 사립이 있는데, 먼저 교육부 같은 경우는 파리 1대학과 8대학의 사이트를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1년 등록금이 170유로, 대략 한화로 한 25만원 정도 돼요. 그리고 연 학생 회비라고 해서 그게 한 15만원 조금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1년 해봐야 진짜 교육부 소속된 미대를 가면은 진짜 저렴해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거는 제가 프랑스에 있는 미대 한 대략 40개 되는 사이트나 그쪽 관련된 정보, 등록금 써있는 거를 다 이제 캡처를 한 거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보시면은 유로라고 써있지만 얼마 전에 이제 외국인에 대해서 유럽에서 태어나지 않은 저희 같은 아시아 계열 이쪽이나 미국 쪽 같은 경우는 등록금을 더 받는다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찾아보니까 살짝 얘네들이 빌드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글로벌이라고 해가지고 유럽에서 태어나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뭐 많은 곳 같은 경우는 2배, 한국 돈으로 한 220만원 정도 내고 보통은 500유로에서 왔다 갔다 해요. 500유로라고 하면 한 80만원 좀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1년 등록금이 진짜 80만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잖아요. 한국에 있는 미대와 비교를 해봤을 때. 그리고 또 큰 차이가 하나가 있는데, 프랑스 미대 같은 경우는 내가 예를 들어서 흙을 쓴다, 뭐 두덩이를 쓰고 싶다 하면 교수님이랑 잘 얘기를 하면은 그거 웬만해서 그냥 쓸 수 있어요. 석고도 그렇고 어떤 보자르 같은 경우는 내가 캔버스가 필요하다 하면은 그냥 그거 짜준대요. 근데 한국은 내가 재료를 딱 쓸 때는 다 그걸 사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가마라든지 유약을 쓸 때, 특히 가마 돌릴 때 돈 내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저는 이제 돈을 냈어요. 그거를 다 같이 나눠서. 그러면 이제 가마비도 나가게 되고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그때 들어가는 돈들이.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유화 물감도 저쪽에 가면 창고같이 돼 있어가지고 그쪽에서 교수님이랑 얘기하면은 그 가루도 가져와서 쓸 수 있었고 되게 좋았어요. 뭐 당연히 도화지라든지 뭐 인쇄도 뭐 공짜인데도 되게 많고 칼라 프린트까지 해주는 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학교 안에 뭐 시설은 당연히 한국이든 여기든 다 좋을 것 같고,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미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뭐 프랑스 미대 하면은 뭐 금수저만 가냐 이러시는데 전혀 아니에요. 그런 좀 잘못된 정보에 대해서 바로잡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고, 또 어떤 분이 뭐 프랑스 미대 공짜 아니냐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자국민들이라든지 아니면 그 지역 출신이라든지 아니면은 유럽에서 태어난 친구들에 한해서 학교마다 이제 장학금을 줘서 그거를 이제 미대 등록금을 차감한다든지 공짜로 해주는 시스템이 있는데, 저희 같은 외국인들한테 공짜로 한다는 건 저는 찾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잘못된 정보고, 뭐 독일 같은 경우 어떨지 모르겠지만 여튼 프랑스는 공짜가 아닙니다. 국립대라든지 뭐 문화부 소속이든 어디든. 그치만 학교를 다니면서 우리가 장학금 지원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같은 외국인도 장학금을 받고 그 학교 안에서 작업을 하는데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정확한 정보를 좀 아셨으면 좋겠고, 당연히 제가 좀 비유를 많이 하는 거지만 K리그보다 유럽리그가 좀 더 좋잖아요. 그럴 때 가성비 한번 따져보시고 현명하신 학부모님들이랑 학생분들이 많이 상담을 합니다. 여튼 오늘 정보도 좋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그럼 들어가세요.